아멘. 제가 처음에 교회에 발걸음을 옮긴 것은 아마 한 10살이었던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한 4학년경이었던 것 같은데 어느 날 어머니께서 그냥 뭐 어디 어디에 가보라 그럽니다. 그래서 그곳이 어딘가 하니까 한 10여리 떨어진데 1시간 정도 걸어서 가는 것 같은 그 당시 전도관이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아무튼 그때 그래서 한때에 그 전도관에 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그로부터 그게 지금 한 60여 년이 흘렀죠. 한 60여 년이 흘렀는데 참 감사하게도 오늘 아침도 이렇게 발걸음이 하나님의 전으로 향하게 되어서 또한 이곳에 오게 되었고, 또 거기에 따라 또 이곳에 서서 이렇게 예배를 인도하며 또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참 60여 년이라는 세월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야, 어떻게 참 내가 60여 년이 지났는데 여전히 이렇게 교회에 발걸음을 옮기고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참 기적 중에 기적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60년 세월 동안에 참 여러 가지 굴곡이 많지요. 제가 목사가 되었으니까 굉장히 신앙생활을 심지가 굳게 참 아주 변함없이 한결같이 했으리라는 이런 선입견을 가질 수 있는데, 저도 삶을 이렇게 보면 참 굴곡이 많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때로는 교회의 발걸음을 완전히 끊기도 하였고, 때로는 또한 이 마음의 갈등과 회의가 들어서 참 교회를 다니면서도 큰 기쁨이 없이 다닐 때도 있었고요. 또 때로는 아예 교회를 그냥 등지고 그렇게 살아갈 때도 있었는데, 그런데 그때그때마다 보면은 참 묘하게도 지금 돌아보면 참 묘한 것 같습니다. 묘하게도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은 적절한 시기에 저의 발걸음을 다시 교회로 옮기게 만들어 주셨죠. 한참 청년의 시절에는 참 또 놀기 좋아서 한참 잘 놀고 있을 때에 또 믿음의 아내를 만나게 해서 전혀 뜻밖의 믿음의 아내와 결혼을 하게 돼서, 그 당시 제 입장으로 봐서는 전혀 믿음의 아내를 맞이할 그런 마음 자수도 아니었는데 하여튼 어떤지 모르게 믿음의 아내와 결혼을 하게 돼서 다시 교회당으로 발걸음을 옮기게 되었죠. 그러면서 교회 생활을 또 이렇게 형식적으로 무미건조한 생활을 할 때 참 또 하나님께서 기적적인 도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저의 삶에서 저와 함께 하심을 그렇게 보여주시고 조금씩 조금씩 저에게 체험을 하게끔 만들어 주시죠. 다 죽었다고 싶은 교통사고에서 건져주시기도 하고, 또 그 다음에 또 회사에서 이제는 잘렸다 싶을 정도로 포기를 했는데 또 구사일생으로 기적적으로 전혀 뜻밖의 또 목숨을 건져주시기도 하고, 또 회사에서 또 목을 건져주시기도 하고, 참 이런 걸 이렇게 느끼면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께서 제 삶에서 섭리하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해주셨죠.
그리고 나서는 또 이제 뭐 참 제가 또 믿음에 확신이 없으니까 아버지의 그 때이른 참 뜻밖의 소천을 통하여서 천국의 소망을 갖게 해주시고, 그를 통해서 저에게 정말 이제 좀 잘 믿어봐야 되겠다는 마음에 또 믿음에 또 정말 이렇게 동기부여가 되게 해주시고, 그렇게 해서 때가 되어서 또 뜻밖에도 저를 이렇게 또 신학을 하게 불러주셔서 목회자의 길로 불러주시기도 하고, 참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60여 년간의 제가 얕은 교회 발걸음을 뗄 때 그만둘 때도 많았는데도 아직까지 60여 년이 지난 다음에 제가 교회 발걸음을 향하고 있고 이 자리에 서 있다는 거, 한마디로 말해서 전부 다 하나님이 하셨다고 밖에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 노력이 아니고 제 그게 아니고 정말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저를 불러주시고 지켜주시고 그렇게 또 저의 믿음을 유지해 주셔서 오늘까지 이렇게 교회 발걸음을 옮기게 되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말 이것이 전적으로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우리 읽은 이 본문을 보면은 우리의 삶에서 정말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일, 믿음을 우리가 정말 버릴 수 있는, 아니면 믿음을 저버리고 정말 하나님을 떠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도 그것이 우리가 노력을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고 있다는 이 사실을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각인시켜 주시면서 이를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확신을 갖게 되는 것이죠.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29절 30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이 일찍부터 우리를 아시고 그렇게 정하셨다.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닮도록 그렇게 정하셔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일찍부터 우리를 택해 주셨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이지요. 우리의 무슨 좋은 점이 있어서도 아니죠. 선행이 있어서나 우리가 예뻐서도 아니고 정말로 하나님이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선택을 해 주셨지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불러주시고서는 또 의롭다고 해주시죠. 의롭다고 해주시면 또한 어떻게 해요? 영화롭게 해주신다. 정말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정말 그렇게 해주시겠다는 이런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이 사랑이 있기 때문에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대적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대적하시기 때문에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대적해서 우리를 믿음에서 떨어지게 하거나 교회 발걸음을 돌리게 하거나 우리가 뭐 세상에 다시 나가서 세상적으로 살아가거나 하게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의 대적을 하나님이 막아주시기 때문에요. 왜요? 그것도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기 때문이라고 32절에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보니까 또 누가 능히 하나님이 택하신 자를 고발하리요. 어느 누구도 우리를 고발하고 우리를 정죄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허물이 있고 뭐가 있고 누가 정죄를 하더라도 누가 우리를 위해 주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재판관이시며 또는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누가 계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계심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이죠. 중보해 주시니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언제나 우리 편에 서서 우리를 변호해 주시죠. 우리를 의롭다고 해 주시죠. 인정을 해 주시죠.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우리를 죄가 있다고 고소하거나 고발하거나 정죄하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 어느 누구도 끊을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으로 우리는 뭐를 고백하고 무엇을 어떻게 찬양을 할 수 있습니까? 내가 확신을 한다는 것이죠. 무엇을 확신을 합니까? 내 자신의 믿음을 확신하고 나의 능력을 확신하고 나의 노력을 확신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확신한다고요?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확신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심을 언제든지 확신한다는 것이죠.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확신하기 때문에 또 그 다음에 나가서는 무엇을 또 확신하게 되는가요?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대적이 나를 대적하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이기게 해 주신다. 세상의 그 어떤 나의 대적이 나를 고소하고 고발하고 나를 정죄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이기게 하여 주신다. 세상의 그 어떤 어려운 환경이 나를 핍박을 하게 되고 어떤 대적이 나를 대적하고 공격을 하더라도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신다. 이기는 것도 어떻게 이긴다고요? 넉넉히 이기겠다 해주신다는 이와 같은 이 참 찬양을 하게 되지요. 그래서 참 우리도 살아가면서 많은 경우 우리의 믿음의 회의가 들 때도 있고요. 정말 또 확신을 못할 때도 있습니다. 과연 내가 믿는 사람인가? 과연 나는 천국에 갈 것인가? 이런 상황인데도 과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까? 참 여러 가지 믿음의 회의가 생길 때고 갈등이 생길 때도 있죠. 이것이 왜 그럴까요? 되게 내 형편 때문입니다. 내가 좀 열심을 낼 때는 또 뭐 이런저런 이제 외적인 어떤 열심을 낼 때는 아, 그래도 내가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이 정도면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실 거야. 이런 어떤 나름대로의 어떤 자부심도 생기고 자긍심도 생기는데 조금씩 조금씩 그냥 내가 생활이 무미건조해지고 믿음 생활도 그냥 형식적이 되면서 거기서 기쁨이 없을 때 정말 회의가 생기죠. 이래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까 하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회의가 생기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내 사랑이 떨어졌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사랑이 정말 약해졌기 때문에 그럴 때 우리는 내 자신을 생각해보고 내 자신을 바라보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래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까 하는 회의가 들 때도 있죠. 때로 내가 원하는 것이 오랫동안 기도를 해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때로 어렵고 힘든 상황이 정말 오랫동안 기도를 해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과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그럴 때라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32절에 말씀을 하시죠. 자기의 외아들을 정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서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내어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더 아끼시겠냐 이거죠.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신 대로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신 그 모든 것들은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를 유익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이와 같은 믿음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의심하지 말았으면 합니다. 오늘 우리 불렀던 찬양, 정말 찬양했던 찬송가 404장, 여러분 오늘 가서 몇 번이고 한번 반복해 보십시오. 반복해서 불러보십시오. 정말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도 형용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서 다시금 우리의 믿음의 의심, 회의, 갈등 이 모든 것을 다 날려버리고 더욱더 확신하는 믿음의 삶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누가 또 우리를 정죄하려, 그냥 누가 우리를 죄 있다 하려 그러죠. 간혹 우리는 또 우리가 원하든 아니면 때로는 우리가 잠시 정말 잘못된 생각에서 허물을, 죄를 저지를 때도 있습니다. 실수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는 또한 죄책감에 사로잡히죠. 우리를 죄책감에 잡히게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죠. 무조건 마귀 사단은 우리를 죄책감에 잡히게 합니다. 야, 너가 그래서 목사냐? 너가 그래서 뭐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정말 우리의 자긍심을 무너뜨리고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고 우리에게 죄책감에 잠겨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고개도 못 들고 그냥 멀리 떨어져 나가게끔 그렇게 만들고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 정말 우리는 죄책감 때문에 또한 믿음의 회의와 믿음의 갈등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래가지고 하나님이 어떻게 믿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냐, 이렇게 죄책감이 잠기는데, 그럴 때라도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변함없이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십니다. 왜요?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서 간구하고 계시고 중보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사람은 누구든지 어느 누구도 이 세상에서 정죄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고 끝까지 우리를 받아주시는 사랑을 가지신 분이라는 이 사실 믿어 의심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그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다. 보니까요, 환난과 곤고나 그리고 박해나 기근, 적신이나 위험, 그 다음에 또한 우리가 보니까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 권세자들, 이 세상에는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고 중단하고 막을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죠. 이와 같은 변함없는 사랑, 끊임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향하고 있는 이상 우리는 그 어떤 세상의 핍박이나 박해 가운데서, 그 어떤 세상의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넉넉히 이긴다는 이 사실, 우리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이기게 하여 주신다는 이 믿음에서 우리가 변함이 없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에 여러 군데서 보면은 로마서 18절, 8장 18절에 28절을 보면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하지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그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들에게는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아름답게 모든 결과를 이루어서 우리를 궁극적으로는 영화롭게 하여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영화롭게 하여 주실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하늘나라의 영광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그와 같이 정말 좋은 것이라는 것이죠. 바로 18절에 있는 말씀이죠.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와 같이 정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하늘나라의 그 영화, 하늘나라의 영광은 비록 내가 이 땅 살아가면서 믿음의 길을 가면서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일이 있고 나의 힘에 겨워 내왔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은 궁극적으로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넉넉히 이기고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난 다음에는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 가도 비교할 수 없는 그 어떤 핍박도 환난도 고생도 다 보상해 줄 수 있을 만한 그 같은 영광을, 영화를 우리에게 주신다고 분명히 약속을 하시죠. 그래서 정말 우리 살아가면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우리가 무엇이간데 이렇게 사랑해 주시냐, 이렇게 사랑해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 정말 언제나 감사하면서 찬양하는 삶이 정말 되었으면 합니다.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에 하나님이 만약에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지 않으셨더라면, 하나님이 만약에 우리 편에 계시지 않으셨더라면 과연 제가 오늘 여기 서 있을 수 있을까? 과연 오늘도 그러면 이곳으로 발길을 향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니까 참 다시 한 번 더 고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시편 124편에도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시지 않으셨더라면 나는 벌써 나를 삼키고자 몰려오는 모든 그냥 막 홍수 같은 그 같은 물결에 휩쓸려서 그냥 쓸려 쓸려 떠내려가고 말았을 것이다. 나에게 엄습하는 그 모든 대적들의 그 모든 공격 때문에 나는 벌써 넘어지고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을 것이다. 정말 하나님이 나의 편에 계시지 않으셨더라면, 우리 편에 계시지 않으셨더라면 이미 벌써 그냥 우리 영혼도 다 삼켜 그냥 휩쓸어 가버렸을 것이다. 이 말은 그냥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셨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이 아직까지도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은혜 안에서 보호하심 가운데 돌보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이와 같은 고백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어떤 상황에 있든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심을 마음에 새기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편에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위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변함없이 사랑하고 계신다는 이 사실 믿어 의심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래서 우리 언제나 살아가면서 굳건한 믿음의 길을 가면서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렸으면 합니다. 저는 믿음 생활하면서 참 부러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있지요. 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있는데 이제 크게 나누면 두 부류가 됩니다. 믿음으로 세상을 이긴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윗과 같은 사람, 믿음으로 세상을 이겼지요. 현실적인 그 모든 대적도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능력으로서 다 쳐부수고 이겨서 승리의 개가를 불렀던 그런 부류의 믿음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세 같은 경우에도 어떤 면에서 믿음으로 세상을 이겼지요. 바로의 그 군대, 그 모든 광야에서 일, 현실적인 승리를 맛봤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 반면에 정말 믿음으로 이 세상을 이기기보다는 믿음 때문에 지질이 고생하고 평생 동안 고생하고 그러다가 그냥 죽은 사람들도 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당연히 우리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기를 다 원하지요. 그런데 믿음으로 세상을 이긴 것도 좋지만 저는 더 부러운 사람들이 믿음으로 끝까지 안 풀리는데도 끝까지 핍박을 받다, 끝까지 박해를 받다, 결국 믿음 때문에 죽을 수 있었던 그 사람들이 더 부럽습니다. 왜요? 우리가 그렇게 연약한데요. 그 모든 고초, 그 모든 모진 고생들, 그 고통을 어떻게 견뎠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 대한 평가를 어떻게 하는가 하니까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죽어도, 죽인다고 해도 죽음을 줘도 그냥 죽여도 그 사람들이 믿음을 꺾지를 못하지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지요. 우리 양지에 가보면은 순교자 기념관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믿음 때문에 정말 자기 생명을 내어놓으신 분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어떤 분들일까요? 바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의 사람들이었지요. 그래서 정말 우리는 이 땅 살아가면서 내 자신이 연약하기 때문에 내적인 유혹도 많이 받습니다. 그 유혹 때문에 넘어가기도 합니다. 때로는 외적으로 엄청난 시련을 받게 됩니다. 그 시련 우리의 능력으로, 정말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몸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것 같은 시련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당장 죽음 앞에서 우리 정말 거의 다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인간의 본능이죠. 그런데 그것을 다 그냥 이기고 끝까지 죽음을 맞이했다는 거, 이거야말로 정말 축복 중에 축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손양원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두 아들이 정말 한참 혼동 시기에, 그러니까 인문을 쫓는, 그러니까 이제 좌익 학생들에 의해서 죽었을 때에 자기 두 아들을, 하나들이 아니라 두 아들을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생명을 바치게 해주시고, 끝내는 또한 자기 자신마저도 하나님에서 생명을 바치게 해주신 것, 이거야말로 하나님의 은혜 중에 은혜라는 것이죠. 그 상황이 되면 누구든지 그냥 하나님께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돌아서기가 쉽다는 것이죠. 지난 토요일에 제 외손자를 만나서 다시 한 번 더 또 한 달 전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너 아직도 안중근 선생의 아들이 친일파가 된 데에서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니까 아직도 나는 죽는 것이 두려운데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안중근 의사의 아들, 죽는 것이 결국은 죽는 것이 두려워서 그 다음에 가족을 또 생각을 하니까 그렇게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친일로 돌아섰다고 이러는데, 그러면서 이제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까 너는 마음이 지금 한 달 동안에 정리가 됐냐 그러니까 아, 그 생각하기가 머리 아파요 그러는 거예요. 머리가 아프다 그러면서 이제 아직까지 죽는다는 그렇다. 그리고 죽으면 또 가족들은 어떻게 해? 야, 가족은 핑계다. 핑계다. 가족은 다 하나님이 돌봐주신다. 물론 가족을 내가 돌봐야 되겠지만은 다 하나님이 돌봐주신다. 그러면서 야, 아직도 답을 못 얻었다면 더 기도하고 답을 한번 찾아봐라고 <laughs> 또 그러고 끝을 냈는데요. 이거 물론 뭐 10대의 아이들한테는 너무 힘드는데 10대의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지금 70이 넘어선 저와 같은 노년의 사람들에게도 이 죽음의 문제, 사망이나 생명이나 죽음의 문제는 우리에게 심각한 문제인데, 이 죽음을 불사하고도 내가 과연 믿음을 지킬 수 있느냐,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을 수가 있느냐, 이 문제 정말 우리 깊이 기도해야 우리가 감당을 할 수 있는 문제이기도 하죠. 그래서 정말 우리 다시 한 번 더 믿음 생활에서 믿음을 통하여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세상을 이길 수 없는 믿음은 또 그냥 누구에게나 주는 것이 아닌데, 그런데 세상에 감당하지 못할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내가 그 어떤 유혹 가운데서도 그 어떤 시련 가운데서도 정말 생명에 사망의 위험이 있는 그 그 순간에도 내가 믿음을 지켜서 세상이 나를 어떻게 할 수 없는, 세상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를 끊을 수 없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게 달라고 우리 기도 한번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26장 24절에 26장에 있는 말, 4절에 있는 말씀이죠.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정말 하나님을 영원히 신뢰하라. 하나님의 그 사랑을, 변함없는 사랑을 영원히 믿어 의심하지 않고 신뢰하고, 그 왜 그래요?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임이로다 합니다. 정말 우리의 영원한 반석이 하나님이시죠. 그러니 우리 다 같이 정말 오늘 다시 이 말씀을 통하여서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 의심치 않고 우리 모두가 우리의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 현실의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기를 기도하는 아침이 되었으면 합니다. 같이 주님 가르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